자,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 필수예제 3번. 자, 필수예제 3번을 봤더니 첫 번째 A sin A 더하기 B sin B는 C sin C가 성립됐을 때 ABC는 어떤 삼각형인지를 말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너희가 삼각형이 주어졌을 때 만약에 sin A, sin B, sin C에 대한 크기들이 주어져 가지고 걔네들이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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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식이 되면 아, 걔네들을 보고 이등변 삼각형이구나, 정삼각형이구나 그런 걸 쉽게 알 수가 있습니까? 아니죠. 대신 우리가 길이들로 주어졌을 때 A랑 B랑 C랑 같아요. 정삼각형이구나. AB가 같아요. 이등변 삼각형이구나. 그랬을 때 우리가 각도에 대한 사인의 크기의 관계식이 중요한가, 잘 보이는가 랑 변의 길이였던 small a, small b, small c를 주어졌을 때 편한가를 생각해보면 삼각형이 어떤 도형입니까? 어떤 도형의 삼각형인가를 물어보는 거는 길이로 표현했을 때가 조금 더 유용합니다. 잘 찾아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꼭 그렇다는 게 아니라. 자, 그래서 왜 이런 말을 하냐면 sin A, sin B, sin C, small a, small b, small c. 그럼 이거를 하나의 동일된 기준으로 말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그러면 길이는 길이대로 갈래? 아니면 크기는 크기대로 정리할래? 그럼 우리는 길이와 크기에 대해서 정리하는 방식을 알고 있어. 뭐냐면 A라고 하는 친구는 2R sin A였어요. 그 다음 sin A라고 하는 친구는 2R분의 A였습니다. 그러니까 얘를 쓸래 얘를 쓸래를 말해달라는 거야. 근데 보통 이런 삼각형에 대한 질문은 2번을 많이 쓰더라 이거야. 사인 친구들을 길이로 바꾸라 이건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요 sin A라고 하는 자리에 2R분의 A를 집어넣게 된다면 쟤는 2R분의 뭐가 만들어져? A제곱이 만들어지고 같은 이유와 같은 방식으로 sin B 자리에 2R분의 B를 집어넣으면 2R분의 B제곱이 되고 그럼 얘 마지막은 2R분의 C제곱이 됐네. 그럼 이 세 개에서 보면 2R을 빼. 뭐가 나오니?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 무슨? 누가? 빗변의 길이가 C인 직각삼각형 혹은 C가 90도인 직각삼각형 이렇게 말해주면 됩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party tonight.